안녕하세요. 예피입니다. 짐승들이 시작하는 그레이트 리셋은 우한 코로나 대유행 이후 정치, 사회, 경제 등 전방위적인 재건을 의미합니다. 반면 대환란은 이에 따른 포위와 공격, 전쟁의 재앙으로 눌린 성도들의 고통을 나타내는 맥락에서 환란을 사용하여 예수께서 말씀하신 칠 년 기간을 가리킨다고 작가 스티브 퀘일은 말했습니다. 즉, 그레이트 리셋과 대환란은 같은 하나의 뜻이고 주체자에 따라 다른 단어로 표현될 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에서 십사 절에는 예수께서 세상 끝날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첫째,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라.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와서 스스로를 그리스도라고 칭한다. 둘째, 전쟁이 일어난 소식과 전쟁이 일어난다는 소문을 들을 것이다. 셋째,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진통의 시작이며, 첫째, 후 삼 년 반에는 성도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인해 환난을 당하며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이다. 둘째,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셋째, 불법이 성하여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 넷째, 그러나 마지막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끝까지 견뎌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년 대환란을 쓴 작가이며 블로거인 마이클 시나이더는 큰 그림으로 볼 때 마지막 때를 알 수 있는 시기로 천년의 날 이론을 말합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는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라고 하는 데서 연유합니다. 천지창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까지 사천 년이 구약시대에 해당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영년을 기준으로 하면 십자가의 죽음이 이십팔 년에서 삼십사 년에 있었고 신약시대를 이천 년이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의 총체적 시간은 육천 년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천지창조로부터 예수의 탄생까지 사천 년 더하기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이십팔 년에서 삼십삼 년 더하기 신약시대 이천 년은 육천이십팔 년에서 육천삼십삼 년이 됩니다. 여기서 에이디 기간만 따지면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삼 년에 해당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시기는 한동안 서른세 살이라는 견해에서 현재는 이십팔 세에서 삼십 세로 굳혀지고 있습니다. 이 견해에 따르자면 이천삼십 년 전후가 종말의 타임라인으로 계산이 됩니다.
천지 창조는 육 일 동안 창조되어 하루를 천년으로 계산하면 육천 년이 됩니다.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즉 그의 일을 육천 년 동안 완성하시고 칠 일째 되던 날에 안식하셨는데 칠 일 하루에 대한 천년은 천년 왕국으로 치환됩니다. 칠 일째 안식하셨듯이 천년 왕국도 일종의 안식하는 기간에 해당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육천 년 더하기 천 년, 총 칠천 년의 기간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성도의 환난이 깊어질수록 그리스도의 재림은 가까워옵니다. 사탄은 창조를 못함으로 그레이트 리셋이라는 이름으로 재설정을 하지만 사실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를 파괴시키는 파괴자일 뿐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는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사탄은 도둑이고 파괴하며 모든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자입니다. 사탄인 루시퍼가 세계에서 공포 정치를 시작하는 것을 돕도록 서방 국가들과 서방 언론이 이에 가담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수 믿는 자들은 사회의 바깥으로 내몰려지고 집에 음식이 동이 났을 때 구할 길이 막히고 처방약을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며 주변 모든 것들이 한계 상황으로 치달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겠노라고 마음으로 다짐을 해야 합니다. 적그리스도는 디지털 통제로 통치 방식을 세울 것이기 때문에 초기에는 글로벌 아이디 카드를 통해 그리고 나중에는 신체 인터넷 아이디로 사용하여 인간 삶을 모든 면에서 장악할 것입니다. 현재 일 년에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생산 수준과 유통 부분 모두에서 먹이사슬을 파괴시키려는 짐승 정부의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식량기근은 짐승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인위적인 기근입니다. 그들의 모토인 당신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지만 행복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줄을 서서 음식을 구걸하고 정부에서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무료로 제공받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장기 저장을 한다든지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기 위해서 독립적인 생존에 필요한 자급자족에 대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므로 결국 정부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줄을 서서 국가가 주는 배급 시스템이 시작되는 시기는 전 인류에 대한 전면적인 공격의 시발점이고 트랜스휴머니스트와 신용 시스템의 작동을 알리는 테크노크래시의 부상을 의미합니다. 최근 일어난 네덜란드 농민들의 시위의 원인은 새로 도입된 질소 배출 감소를 위한 정부의 계획에 반대를 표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기후정책은 유럽연합의 최대 육류 수출국인 네덜란드 국내 축산 농장의 삼십 퍼센트를 폐쇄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상 정부가 질소 위기 때문에 이 정책을 실시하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재설정의 아젠다를 실행하기 위해서라고 네덜란드 언론인 에바 플라르딩허브룩은 말을 합니다. 네덜란드 농부들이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특히 짐승 정부의 의제를 방해하는 자급자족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농부들이 그들의 아젠다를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취해진 조치라는 것입니다. 그레이트 리셋은 전 세계 사람들을 굶주리게 할 것임을 알고 있다고 미국 작가 터커 막스는 말합니다. 짐승 정부가 기후 문제를 이용하여 전 세계 농장과 식품시설을 화재나 그 밖의 수단을 통해 파괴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유는 회원국에게 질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비공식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동물의 배설물은 땅으로 스며들어 질소를 공기 중으로 방출하는데 네덜란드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질소 배출량을 절반으로 줄이자는 제안에 승인을 했습니다. 이런 조치로 농업에 종사하는 오만 명의 농부 중 삼십 퍼센트가 농업을 포기하거나 사업을 접어야 합니다. 또 독일의 경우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이 러시아 노트슈트림 투 파이프라인을 일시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버 방정식 또는 하버 공정을 통해 천연가스는 탄화수소를 암모니아로 전환시키는 데 사용하는데 이것은 유럽 전역에서 비료 및 식량 작물을 생산하는 데 사용하는 기초가 됩니다. 천연가스 중단 조치는 유럽의 짐승들이 식량 위기를 일으키기 위해 비료 위기를 의도적으로 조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비료 부족 사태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돌려서 비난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몇 달 전에 파이프라인을 중단했다는 사실은 사전 계획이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식량 기근과 더불어 짐승 정부가 그레이트 리셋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전쟁입니다. 정치평론가이며 라디오 진행자인 글렌 백은 짐승들이 우크라이나 침공을 통해 강대국에 대한 무기를 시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른 테스트는 첫째, 러시아에 대한 제재이고 이러한 제재는 이제껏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둘째, 글렌 백에 따르면 짐승 정부의 두 번째 테스트는 군사복합체라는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나토 즉 유럽연합의 기본 열세 개 국가가 우크라이나로 하여금 러시아와 대리전쟁을 통해서 짐승 정부의 적인 러시아를 쓰러뜨릴 수 있는지 테스트하기 위해 광범위한 무기와 군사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십삼억 달러 이상을 지원을 하고 수십억 달러 상당의 군사 원조를 하고 있고 여기에는 탄약, 소형 및 대형 무기, 대전차, 대공무기, 전투기 및 군용 차량을 포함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전쟁의 서막이고 아직 시작점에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